자, 인도 남자의 무투가는 투신으로 전직을 한다고 합니다. 전직하고 투신의 직업 스킬 팔방타. 예, 기존 인도 남자 스킬이랑 똑같네요. 팔방타 이름. 팔방타는 타격 계열로 생명력에 영향을 받는다. 팔방타로 피해를 입는 구 등급 이하 몬스터를 확률로 삼 초간 기절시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삼 초인데 이 삼 초 스턴은 굉장히 좀 길거든요. 생각보다. 예, 삼 초 스턴 굉장히 깁니다. 이거 뇌전주예요. 뇌전주. 굉장히 긴 거예요. 이거 십 등급 몬스터의 기절 확률과 시간은 오십 퍼센트만 적용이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스들도 스턴이 먹는데요. 먹기는 오십 퍼센트니까 일 점 오 초 정도는 보스에게 스턴을 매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이 투신은 약간 보스 위주로 뭔가 좀 플레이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팔방타의 피해 범위에 있는 몬스터가 다섯 마리 이하인 경우에 어, 확률에 따라 치명타 세 배 피해를 입히며 몬스터 숫자가 적을수록 확률은 증가한다. 이거는 야, 인도 남자로 어, 보스 잡아라. 지금 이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치명타 데미지가 얼마나 센지 좀 봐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팔방타의 압도 특성을 통해 팔방타의 데미지와 기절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 어, 팔방타의 압도 특성을 통해서 기절 확률, 어, 데미지도 증가시킬 수 있고, 그리고 팔방타의 충격 특성을 통해 팔방타의 치명타 세 배 피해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 어, 이렇게 있네요. 데미지, 아유, <coughs> 특성이 되게 애매하네. 데미지와 기절 확률을 올릴 것이냐, 아니면 치명타를 올릴 것이냐. 저는 약간 기절 확률을 올릴 것 같아요. 예, 기절 확률과 데미지를 올릴 것 같아. 그리고 이제 투신의 이제 무기 스킬이 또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저주 표식은 몬스터 한 마리에게 저주 표식을 부여해서 대상에 향한 모든 아군의 피해량이 증가한대요. 오, 약간 좀 귀신탄 느낌으로 저주 표식의 일 점 사 특성을 통해 저주 표식으로 입히는 모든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고, 저주 표식의 원한 특성을 통해 저주 표식의 유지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다. 볼게요 또. 그리고 이제 인도 여자 악사 무희로 전직한다고 합니다. 무희의 직업 스킬 찬가는 마법 계열로 지력의 영향을 받으며 범위 내 아군에게 공격력 증가, 범위 내 몬스터에게 공격력 감소시키는 마법 피해를 입힌다. 그 다음에 찬가의 화음 특성을 통해 아군의 공격력 증가 및 몬스터 공격력 감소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고, 찬가의 불협화음 특성을 통해 찬가의 데미지와 찬가 유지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특성만 봐서는 뭔가 확 오는 게 없네요. 예. 그리고 이제 자, 무희의 무기 스킬 정화가 있네요. 또 무희의 무기 스킬 정화는 아군에게 걸려있는 디버프를 일 회 해제하며 시전자의 현재 마법력만큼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킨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좋은 것 같네요. 예. 미실 칸이 없어서 못 넣었었는데 만약에 저기 한다면, 어, 정화를 넣어서 몰이 사냥할 때 무희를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렇죠. 미실 실직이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이제 정화의 리듬 특성을 통해 회복량을 증가시킬 수 있고, 그리고 정화의 박자 특성을 통해 디버프 면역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다. 아, 디버프 면역을 면역되는 시간도 있나봐요. 그걸 또 증가를 시킨다. 어, 이거 좋네. 이거는 뭔가 눈에 좀 들어옵니다. 예, 요거는 저같이 이제 약간 몰이사냥에 좀 관심이 있는 유저는 좀 이 디버프 면역에 대한 좀 그런 그, 그 강, 갈망, 그 뭐라죠? 그 인간의 욕구. 예, 그런 게 좀 이미지. 일단 특성 보자. 일단 스킬부터 보자.
라리아는 어디 갔지?
스킬 이미지가 변했나?
살살 해 끝내주는군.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와, 겁나 짧다. 범위 이 정도? 이 정도면 십일, 십일인가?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광탄 치유사? 광탄 끝?
쉴 틈 없이 가보자고.
구구인가? 십일, 십일 맞죠? 광탄이지 이거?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오, 스킬 이펙트 이쁘다. 어,
이걸로 끝이다.
멋있다.
살살 해줄 거라.
아, 근데 시정거리 너무 짧다 이거. 어떻게 쓰냐 이거? 보스에서 쓰는 거고 이거? 이거 특성 읽어보면, 스킬 읽어보면은 보스에서 쓰라는 것 같은데 보스한테 맞고 뒤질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 거리면? 음...
기분 정말 끝내주는군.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무기 스킬 볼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만 볼게요. 팔방타만. 예, 팔방타만 봐볼게요. 팔방타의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기절 확률 이 퍼센트 증가한다. 다 찍어보자. 이건 스킬 찍는 것도 쿨 타임인데 진짜 레전드네. 볼 때마다. 팔방타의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기절 확률 십 퍼센트 증가한다. 어, 그리고 이제 무력화. 다 찍으면 팔방타 피, 팔방타가 세 배 피해를 입힐 확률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거 당연히 허영이겠지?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쉴 틈 없이 가보자고. 라리아는 어디 갔지? 너무 많아.
어, 안 보여. 어, 안 보여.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라리아는 어디 갔지?
자, 강화형 쓰고 삼만. 어, 이러니까 세네. 잡몹 죽고 얘네들만 남으니까. 이거, 이거는 그냥 다격수용인가? 근데 얘를 현실적으로 쓸까? 이렇게 시정거리도 너무 짧고 그냥 저주표식용으로만 쓸 것 같은데?
육 번 부대 일 번 육 번 오 번 부대 일 번 오 번 부대 영 번 일 번 삼 번 오 번 삼 번 부대 오 번 일 번 삼 번 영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이 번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당신을 찾았네요.
이 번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자, 어, 이 친구 단독 딜 한번 볼게요. 단독 데미지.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자, 진파동 묻히고
라리아는 어디 갔지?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기분 정말 끝내주는군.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저항을 깎고 해보자. 단독 데미지. 오, 스턴도 걸리고.
아, 갈 곳이 너무 많아.
아이고, 뒤져버리고. 어. 얘를 제가 한번 백안기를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백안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진파동 안 쓰고 해볼게요. 어, 스턴은 진짜 좋다. 와, 너무 짧아서 사정거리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진파동.
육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오 번 이 번 오 번 일 번 부대
삶이
마지막 진파동까지. 아, 가다가. 아유, 아유, 스턴, 아유, 아유.
쉴 틈 없이 가보자고.
아, 에이케이가, 어? 하, 에이케이가 이게 쓰레기를 만들었어요. 예. 갸스끼네요.
또 말썽이군요.
자, 어, 특성 볼게요. 자, 특성 보겠습니다.
봐.
아군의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하고 적군의 공격력 십 퍼센트 감소한다. 어, 이거고, 불협화음. 적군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참가의 유지 시간이 일 초 증가한다. 아, 그리고 정화 있는데, 아, 정화 보고 싶은데 이거 무기 스킬이라 못 봅니다, 지금. 무기를 안 줘가지고. 자, 일단 이거 다 옮기, 올려볼게요. 특성 다 올려보고, 일단은 이쪽 계열 다 올려보고. 오포, 오포가 다 마스터거든요. 오포, 오포 주고. 자, 지력 기반으로 알고 있는데 좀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지력, 마법 계열로 지력의 영향을 받으면, 오케이. 지력으로 올려주고. 이제 특성을 마스터해가지고 봤는데, 아군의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력 육십, 적군의 공격력을 육십 퍼센트 감소시킨대요. 이거는 보스한테 좋을 것 같아. 보스한테 해주면. 어. 그리고 적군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참가의 유지시간이 오 초 증가한다. 적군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어? 아, 아, 이 참가 데미지. 어. 근데 이거 엄청 약한 거 아니야, 그럼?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오십 퍼센트 그냥 개사기라고 올라가잖아요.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얼마든지 둘러봐.
참가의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얼마든지 둘러봐.
그거겠지. 어. 일단 스킬 볼게요. 참가 스킬.
범위가 엄청 넓네. 그러니까 지금 저 스킬을 우리 아군에게다 쓰면 공증이 되고 적군에게 쓰면 댐감이 되고 그게 지금 있고 데미지도 들어가고. 봐봐.
얼마든지 불러봐.
야왕 맹액 지금 여기 보세요. 공증 이백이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 아군한테 쓰고
어, 카르나가 또 말썽이군요.
그럼 칠백칠십구. 지금 이렇게 공격력이 증가됐습니다. 그리고 적군에게 쓰면 데미지도 들어가고 적군의 데미지가 감소되고 어 이렇게 되는 것 같, 이런 형태의 스킬인 것 같아요 지금.
좋아 보이시네요.
어 이런 형태인 것 같아요.
어, 카르나가 또 말썽이군요. 이게 바로 즐겁게 살자고요. <laughs> 얼마든지 불러봐. 즐겁게 살자고요.
<laughs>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그냥.
<laughs> 얼마든지 불러봐.
아니 근데 우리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마이너스 지금 보이시죠? 공격력 마이너스 삼천구백육십. 예. 이런 걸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창가 맞으니까 지금 이렇게 어 데미지가 약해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 이거는 이따 보스를 어 이건 보스 가서 한번 볼까요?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지금 체력이 이 정도 막 이렇게 달아요. 막 칠천, 막 천칠백, 천오백, 칠천 막 이렇게 달고 있어요. 예. 다시 한번 소환하고 이번에 창가 붙여봅니다. 자, 마이너스 팔천백. 근데 지금 데미지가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와, 완전 바보 되네. 오.
얼마든지 불러봐.
이야, 이거는 또 유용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본진도 좀 버텨주는 모습이고, 어, 확실히 댐감은 체감이 확실히 돼요. 예, 예, 예. 댐감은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지금.
좋아 보이시네요. 얼마든지 불러봐.
일단 이 정도. 예, 야차 데미지 보이, 야차 지금 체력, 체력 다는 거 보이죠? 지력 다는 거. 뒤지게 답니다, 지금. 방어형 들어오고, 쭉쭉 달죠, 쭉쭉. 어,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이제 여기서 댐감을 시켜볼게요.
우린 나도 재미 좀 보고 싶어.
그래, 딱 이러면 딱 이제 체감이 딱 올 것 같아, 이제.
어, 카르나가 또 말썽.
저는 좀 되는 것 같아요.
짐꾼 즐겁게 살짝이야.
사 번
힘센 남자가 있었죠.
전투는 아름답지. 삼 번 전투는 아름답지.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저 오른쪽 상단에 오래 버티네. 확실히 체감 다르네. 개오래 버티네.
일 번 부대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 확실히 오래 버티네. 다시 한번 이제 댕감 없이 해볼게요. 네. 댕감 없이. 어, 확실히 달라. 어, 다르긴 하네. 다르긴 하네요. 예. 아, 다르긴 하고. 아, 근데 이거가 뭐 다클라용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 때문에 삼클이 살아날까? 그거는 좀 미지수일 것 같아, 저는.
철분한 어, 칸 또 말썽이군요.
자,
힘센 남자가 있었죠.
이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나도 얼마든지 불러봐. 즐겁게 살짝이야.
지금 지국천왕 공증 이백이죠? 예, 그냥 냅둘게요, 이렇게. 아, 안 보인다. 야, 이거 진짜 불편하다. 스킬 투명도 안 쓰니까, 이제. 진파동 좀 쓰고.
나도 얼마든지 불러봐.
자, 이 데미지는, 는 그냥 강주박의 진파동 데미지. 보이십니까? 예, 강주박의 진파동 데미지. 요 데미지. 기억하시고요. 아, 파동진. 아, 파동진이나 진파동이나.
철분 즐겁게 살짝이야.
예, 똑같지 뭐. 이 정도의 데미지입니다.
김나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너 야마, 롤챔 또 전화냐?
자, 이 정도, 이 정도. 자, 이 정도인데, 이번에는 묻혀, 힘 올려. 자, 공뻥 이천이백구십삼. 만천, 만사천. 체감 좀 됩니까? 나는 왜 체감이 안 되는 거지? 다시 해볼까? <laughs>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요. 다시 한번 그러면 그냥 강주박의 파동진 해볼게요. 그냥 강주박의 파동진.
즐겁게
전투가 기대되는
참가가 너무 빨리 끝난다고요? 아, 그래? 어... 자, 이게 지금 강주박에다가 진파동 육만, 육만, 최대 데미지 육만, 구천, 구천 데미지,
재미 좀 보고 있어봐.
구천사백에서 구천오백, 아, 예. 구천백오십일, 구천백오십팔, 백오십팔? 하여튼 약간 이 정도 최대 데미지 육만에서 이제 구천 정도예요.
어, 카리나가 더 말썽이군요.
구천에서 육만. 이번에는 제가 참가를 뒤지게 걸어볼게요.
가보죠.
육 번 부대 사 번 오 번 사 칠
자, 지금 데미지 올라갔어요. 자, 볼게요. 만 천, 구천에서 만.
짐승으로 얼마든지 둘러봐. 힘센 남자가 있었죠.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아, 진파동 쓰고 만, 구만? 어, 되게 많이 올라가네. 구만? 아, 근데 존나 귀찮은데요? 막, 일, 굳이 이럴 바에, 예, 다격수 할게요, 그냥, 저는.